자, 이제는 DFS를 비재귀적인 코드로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 우선 DFS S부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노드 S부터 DFS를 시작한다는 뜻이고요. 그러면 항상 비재귀적인 방법에서는 스택이 등장해요. 그 스택 우리 그냥 스택이라고 이름을 짓고 push라는데 어떤 tuple을 push하거든요. 근데 이 tuple은 뭐냐면 첫 번째 있는 이게 부모 노드를 의미하고 이게 현재 방문 노드를 의미하는 거죠. 뭐 굳이 이렇게 안 해도 상관없지만 좀 더 알아보기 쉽게 항상 부모 노드와 현재 방문 노드, 즉 부모 노드로부터 현재 방문 노드를 방문 중이다 라는 뜻이죠. 이걸 우선 스택에 집어넣고요. while문을 돌리는데 스택이 뭔가 스택 안에 뭔가 남아 있으면 아직 방문하지 않은 노드가 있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스택이 not empty면 계속 while loop를 반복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선 스택에서 push를 해요. 그러면 스택에서 팝을 해요. 팝을 합니다. 다시 쓸게요. 스택에서 팝을 하죠. 그래서 tuple이 있기 때문에, tuple이 스택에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parent 노드와 그 다음에 그 parent에서 이 현재 노드를 방문했을 때 그 노드가 스택의 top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거를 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V 노드가 아직 visited가 안 됐다. 그러면 뭐 unmarked라고 할까요? visited가 안 됐다 이렇게 표현해도 되고 아직 그 전에 어딘가에서 방문되지 않았다면 어떻게 해요? 그 V를 뭔가 visited라고 마크를 하고요. 그 다음에 parent V를 P로 기록하고요. 그 다음에 각 엣지에 대해서 어디에 V에 인접한 엣지 VW에 대해서, 즉 V를 기준으로 해서 인접한 노드들이 W들이 있으면 그것들을 어떻게 해요? 스택에 다시 집어넣는 겁니다. W가 unmarked, 그 전에 어딘가에서 또 그 전 어딘가에서 방문됐을 수도 있잖아요. 아직 방문되지 않았다면, W가 방문되지 않았다면 스택에 push를 합니다.
뭘 하냐면 W를 V에서 방문했잖아요. 그러니까 V가 parent가 되고 W가 V에서 지금 현재 방문된 노드가 돼서 이걸 스택에 push합니다. 이렇게 해서 모두 한 다음에 while loop를 계속 돌면 되는데 이거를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이 예제에서 우선 스택을 하나 그려볼까요? 스택을 하나 그려보면 이게 스택이라고 하고, 자, 우선 이거를 S라고 해보죠. 그러면 처음에는 none S가 들어갈 거고요. 그쵸? 여기서 while loop를 들어가서 스택이 아직 empty가 아니기 때문에 팝을 해요. 팝을 하면 팝이 될 거고요. 그러면 이 노드가 이제 V가 되고요. P는 none이죠. 그쵸? 그 다음에 V가 아직 marked가 안 됐잖아요. 그럼 마크를 하고 그 다음에 parent는 V의 parent는 P인데 P는 뭔가 none이고 그 다음에 V에 인접한 노드 W에 대해서 VW pair로 스택에 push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는 B가 인접하고 그 다음에 C가 인접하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여기서 이 AB와 AC pair가 pop이 되는데 우리가 했던 대로 먼저 알파벳이 빠른 이웃 노드를 먼저 방문한다고 치면 알파벳이 늦은 이웃 노드 쌍부터 push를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AC를 먼저 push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for loop를 돌아서 AB를 push하겠죠. 즉 A에서 C로 방문하려고 하고 A에서 B로 방문한다고 하려고 하는 계획을 스택에 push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while loop를 돌아서 팝을 또 하게 되겠죠. 팝을 하면 이 값이 팝 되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현재 V가 B가 되는 거고요. 여기를 방문했고 그 다음에 B의 parent는 실제 방문이 일어났을 때 어디서 왔냐면 A에서 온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고 마크를 하고요. 그 다음에 B에 인접한 이제 이웃 노드들을 다시 엣지쌍으로 만들어서 이 스택에 push하게 됩니다. 그러면 BC가 인접하고 BE 인접하고 BH 인접하기 때문에 거꾸로 넣으면 BH가 먼저 들어가고 BE, BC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래서 while loop를 돌아가요. 그래서 스택에서 다시 팝을 하면 BC가 되는 거죠. 즉 C를 방문하게 되고 C의 부모는 B가 되고요. 그 다음에 C의 입장에서 보면 또 이웃한 EF와 ED가 있는데 CF, sorry, CF를 먼저 그 다음에 C, D를 나중에 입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돌아서 팝을 해서 C, D를 먼저 팝해줘. 그러면 방문됐고 D가 부모는 C가 되고요. 그 다음에 DF를 방문해야 되니까 DF를 여기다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다시 돌면 DF가 팝 되겠죠? DF가 pop되면 F가 방문된 거고 D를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러면 이걸 다시 정리를 해보면 이 지나간 것들을 전부 다 팝된 거를 다 지워버리면 뭔가 현재 이렇게 남아있는 거죠. 그 다음에 다시 while loop를 돌아서 팝을 하면 CF를 pop하게 되죠. CF를 pop하게 되는데 F는 이미 D에서 F를 방문해가지고 이미 visit된 걸로 마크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unmarked 된 경우에만 다시 방문을 하는 게 의미가 있기 때문에 얘는 그냥 팝만 되고 if문을 통과 못해서 다시 while loop를 돌아가게 되죠. 그 다음에 BE가 pop되죠. BE가 pop되면 방문하게 되고요. 방문하지 않았기 때문에 E를 방문한 걸로 치고 부모는 B가 되고요. 그 다음에 E에 인접한 노드 쌍을 push하면 되는데 E와 G가 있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팝을 하면 E와 G가 팝이 되고 G가 마크되고 G의 부모는 E가 되고 그 다음에 BH가 팝이 되겠죠. BH가 팝이 되면 H가 아직 방문 안 했기 때문에 방문이 됐다고 마크하고 B가 부모가 되고요. 그 다음에 AC, 마지막으로 AC를 pop했는데 C는 이미 방문이 됐으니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while loop를 돌면 이 스택에 남아있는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스택이 empty가 돼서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앞에서 했던 것처럼 재귀적으로 작성한 코드와 똑같은 방식으로 스택을 이용해서 DFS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A, B, C, 그 다음에 D, F, E, G, H 순으로 방문하게 되죠. 여기서는 지금 pre time하고 post time하고 여기서 작성은 안 했지만 여러분들이 적당한 위치에다가 current time이라는 글로벌 변수의 값을 pre와 post 값에다가 집어넣으면 돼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오른쪽에 있는 그림이 원래 앞에서 우리가 했었던 DFS로 뭔가 노드들을 차례대로 A부터 방문한 거였고, 여기 나와 있는 이 이 앞에 있는 값이 이게 맨 처음에 그 노드를 방문했을 때 시간이고, 그 다음에 그 노드로부터 나가는 모든 방문을 다 완수했을 때 마지막 finish time이 이 그 두 번째 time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A라는 노드는 시간 1에 방문해서 A를 통해서 갈 수 있는 모든 노드를 방문하고 다 끝나는 시간이 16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A에서 출발해서 모든 노드를 다 A에서 갈 수 있는 모든 노드를 다 방문을 하고 마치고 나오는 시간이 16이라는 겁니다. 결국 이걸 갖다 그래 뭔가 구간으로 표현해 보면 A는 1부터 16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럼 여기 왼쪽에 있는 이 그림을 보면 이 그림은 DFS tree예요. 뭐냐면 DFS로 방문을 할 때 그 방문되는 노드와 방문 전에 어느 노드로부터 그 노드를 방문했는지 부모 노드를 이렇게 짝을 맺으면 이러한 왼쪽과 같은 트리 모양이 되는데 이 트리를 DFS tree라고 했죠. 그러면 보면 알겠지만 이 DFS tree에 나타나는 edge들이 있어요. 이런 edge들 A와 B, B와 C, B와 E, B와 H. 이게 여기서 말하면 오른쪽에 있는 이 빨간색으로 표시된 edge들이죠. 그런데 이 DFS tree에는 원래 그래프의 엣지에 나타난 것들 중 일부만 나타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런 엣지는 안 나타나잖아요. AC, CF. 사실 AC 이쪽에 엣지가 실제로는 있었던 거죠. 근데 방문을 안 했다는 거죠. 이 엣지를 통해서. 그 다음에 CF. CF는 이렇게 있었다는 거죠. 자, 이런 edge를 뭐라고 그러냐면 이런 edge를 back edge라고 불러요. Back edge. 그 다음에 이렇게 실제로 방문한 edge를 뭐 DFS edge라고 부를까요? 이 back edge가 존재한다는 뜻은 무슨 말이죠? Back edge가 존재한다는 말은 예를 들어서 A에서 B로, B에서 C로 갔는데 C에서 A로 갈 수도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A는 이미 방문했기 때문에 안 갔을 뿐이죠. 대신에 C에서 D로 간 거죠. Back edge가 존재한다는 거는 이미 방문한 노드를 거쳐서 왔는데 다시 그 노드로 가려고 하는 거죠. 즉 back edge의 존재는 사이클이 존재한다는 의미입니다. 이 그래프에 사이클이 존재한다는 의미예요. 그렇죠? A에서 B로 와서 B에서 C, DFS edge를 타고 back edge C에서 A로 가 있다는 거는 ABC로 이루어진 사이클이 존재한다는 거고 C에서 D에서 D에서 F로 왔는데 DFS를 타고 F에서 C로 가는 back edge가 존재한다는 거는 CDF로 이루어지는 사이클이 존재한다는 의미죠.
이제 이 그래프는 지금 엣지의 방향성이 없기 때문에 DFS edge랑 back edge 이 두 가지만 뭔가 종류가 나뉘지만 만약에 이게 방향성이 있는 그래프, 엣지에 화살표가 있는 한 방향 엣지로만 구성된 그래프에서는 back edge도 종류별로 다양하게 나뉩니다. 그러니까 뭐 back edge는 back edge와 그다음에 cross edge, DFS edge는 DFS edge와 forward edge 뭐 이런 식으로 나뉠 수 있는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직접 찾아서 공부해 주길 바라고요. 그러면 A는 1부터 10, 1에 시작해서 16에 뭔가 모든 A와 관련된 DFS 순회를 마쳤잖아요. B는 뭐겠어요? B는 2에서 15. B는 두 번째 시간 2에 시작해서 15에 끝나는 거죠. 그렇죠? C는 세 번째 3에 시작해서 8에 끝나요. 8이 여기 하고 이게 A, 얘가 B, 얘가 C죠. 그 다음에 D는 4에서 7. 이게 D고요. 그 다음에 E는 5에서 6. 얘가 E고요. 그 다음에 F고요. 죄송합니다. E는 9에서 12, 9에서 12. 그 다음에 G는 이게 E고 G는 10에서 11. H는 13에서 14. H는 13에서 14. 뭔가 이런 식의 구간을 표현하면, 그러니까 이게 pre time이고 이게 post time이잖아요. Pre와 post time을 갖고 구간을 표현하면 구간들이 서로 겹치는 관계가 형성되잖아요. 즉 A와 A의 구간에는 다른 모든 구간들이 포함되고 B의 구간들에도 A를 뺀 나머지 모든 구간들이 포함되고 그 다음에 C의 구간에는 D, F가 포함되고 그 다음에 E의 구간에는 G가 포함되고 H는 포함 안 되죠. 그러면 이 포함 관계를 보면 A에 직접적으로 포함되는 게 B죠. B에 포함되는 게 C와 E와 H고 그 다음에 C에 포함되는 게 D고 D에 포함되는 게 F고 그 다음에 C에 포함되는 게 G잖아요. 아, 아이고, 이거잖아요. 그럼 결국 이렇게 포함 관계를 뭔가 그래프로 표현하면 이게 바로 DFST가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런 pretime과 post-time의 관계가 DFS tree의 그 구간을 표현했을 때의 포함 관계가 바로 DFS tree를 의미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back edge가 존재한다는 것은 사이클이 존재한다는 의미고요. 그래서 어떤 그래프가 사이클이 존재하는지를 알려면 당연히 DFS를 해서 중간에 어떤 노드를 방문하려고 하는데 그 노드가 이미 방문된 노드다 라고 하는 거는 back edge가 존재한다는 거고 그래프는 사이클을 포함하고 있다. 최소한 하나 이상. 그런 뜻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방향성 있는 그래프를 한번 볼까요? 방향성 있는 그래프를 볼 텐데 이제 여기서는 방향성이 있는 그래프, 즉 방향 그래프 중에서 특별히 많이 사용되는 게 사이클이 없는 방향 그래프를 의미합니다. 지금 이 그림에서 보면 이 그래프는 사이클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 화살표를 따라서 제자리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사이클 형태의 경로가 있는지 한번 보세요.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러한 사이클이 없는 방향 그래프를 directed cyclic은 cyclic, 즉 사이클이 있는, 근데 A가 붙어서 사이클이 없는 그래프란 뜻이죠. 그래서 이걸 줄여서 DAG라고 부릅니다. 이 DAG 형태의 그래프들이 많이 등장하는 이유는 뭐냐면 실제로 공장에서 어떤 과정에서, 프로세스에서 이런 거 하잖아요. A에서부터 공정을 시작하고 G에서 끝난다고 할 때 A에서 만들어진 결과를 B로 보내고 C로 보내고 D로 보내고, B의 입장에서는 A에서 만들어진 결과가 와야지 뭔가 B에서 일을 해서 그 결과를 H로 보내고 F로 보내는데, 근데 이제 B의 입장에서는 A에서 온 것만 받는 게 아니고 C에서 온 것도 받아야 되는 거죠. 즉 A와 C에 있는 결과를 다 기다렸다 받아서 AC 결과물이 도착하면 B에서 일을 해서 그 결과를 H, F로 보내고, F의 입장에서는 C에 있는 결과까지 받아서 B와 C에 있는 결과를 받아서 기다려서 F에서 일을 해서 H로 보내고, 뭐 이런 식으로 뭔가 그 전 단계에 있는 내용물을 이 있어야지 내가 일을 하고 그 일을 다시 다음 단계로 내보낼 수 있는, 그게 이제 이런 공정의 네트워크잖아요. 그래서 이런 공정에서는 사이클이 없죠. 예를 들어서 A에서 일을 한 결과를 B에서 필요해서 B에서 받고, B에서 필요한 결과를 C에 전달해주면 C가 다시 일을 해서 그걸 A로 받고, 이렇게 사이클을 이루게 되면은 영원히 공정이 끝나지 않고 반복되잖아요. 그러면 결과가 안 나오죠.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물건을 만든다고 할 때는 스타트 공정부터 피니시 공정까지 DAG로 구성이 되어 있어야지, 사이클이 없는 directed cycle로 그래프로 구성이 되어 있어야지 가능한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의미에서 DAG가 많이 쓰이는 거죠. 그러면 이 경우에 이제 이게 DAG인데 이 DAG에서 그러면 공정을 갖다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시작한다 그랬는데 그러면 그런 공정들을 이제 수행하는 순서대로 이 노드들을 정렬할 수 있을까 하는 게 이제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즉 A서부터 시작하잖아요. 그리고 G로 끝나겠죠. G로 끝나겠죠. 그러면 A 다음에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A 다음에 할 수 있는 게 A가 되면 B, C, D로 보내잖아요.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B는 C의 결과를 기다려야 되고 C는 A의 결과만 오면 되는 거잖아요. 즉 들어오는 엣지, C의 입장에서 보면 들어오는 엣지가 하나밖에 없는데 A에서 들어오는 엣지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럼 그것만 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A 다음에 할 수 있는 거는 C가 할 수 있죠. 물론 D도 A의 결과를 기다리기만 하면 되니까 A 끝나면 D도 할 수 있죠. 즉 A 다음에는 C와 D가 동시에 시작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C와 D가 끝나면 C 결과가 각각 B와 F로 전달되고 D도 G로 전달되고 I로 전달되죠. 그러면 C와 D의 일이 끝나면 초록색으로 할까요? B가 시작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아, 잘못했네. 죄송합니다. 우선 D는 대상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를 먼저 시작했죠? A를 먼저 시작했는데 A를 주면 C는 가능해요. 그렇지만 D는 뭐예요? D는 F가 와야 되네. F도 필요하잖아요. A도 필요하지만 F도 필요하죠. 그래서 A 다음에는 C를 할 수 있어요. 그쵸? C를 하면 B의 입장에서는 A와 C가 다 됐으니까 B가 가능하죠. B가 가능하고 그 다음에 B밖에 없네요. 그 다음에 B가 다 됐어요. 그러면 B가 H, F 주잖아요. 그러면 F의 입장에서는 B 다 됐고 C 다 됐으니까 F 할 수 있죠. 그렇죠? 그 다음에 F를 다 됐으면 D도 다 할 수 있죠. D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H, I도 D가 다 된 순간 D, F도 가능하죠. 아, F 가능하다고 그랬나? 아, H, F가 끝난 순간 H도 다 되죠. 왜냐하면 H 입장에서는 B 기다려서 이미 했고 F 방금 전에 했으니까 H도 가능하고, 그러니까 D와 H가 F가 되면 다 되는 거고, 그 다음에 I는 D가 다 되면 끝나는 거고, 그 다음에 G는 마지막으로 H 되고 D 되고 I 되면 다 G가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걸 순서대로 나열해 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두 가지가 있어요. 뭐가 있냐면 A, C, B, F, D, 뭐 H, I, G 이런 식으로 D, H는 순서에 상관없지만 D를 먼저 하든 H를 먼저 하든 상관없죠. 그 다음에 A, C, B, F, H를 먼저 하고 D를 나중에 하고 I, G 이렇게 해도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뭔가 선후 관계에 따라서 일의 순서를 처음부터 끝까지 결정하는 거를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sorting을 하는데 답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개가 나올 수 있는 거죠. Topological sorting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위상정렬이라고 한국말로 부르고요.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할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 이거를 DFS로 하는 겁니다. DFS로. DFS를 하는데 우선 pre-time과 post-time을 각각 적어볼까요? 얘는 1 시작해서 B부터 먼저 간다고 치면 B, B 갔는데 E, 그 다음에 B에서 H도 갈 수 있고 F로 갈 수 있는데 알파벳 빠른 순서로 가면 얘가 F부터 가죠? 그러면 3. 그 다음에 F에서 갈 수 있는 게 H도 있고 D도 있는데 D부터 먼저 가는 거죠. 4. 그 다음에 D에서 I, G인데 H, I, J, A, B, C, D, F, G니까 얘가 먼저 오는 거죠. 얘가 5. 얘에서는 더 이상 갈 데가 없죠. 갈 데가 없잖아요. 즉 outgoing edge가 없는 거예요. incoming edge만 3개 있는 거고. 그럼 얘는 더 이상 갈 데가 없으니까 더 이상 G로부터 나가서 할 수 있는 일은 다 한 거고 post time 6이 되는 거죠. 그러면 얘가 어디서 왔냐면 D에서 왔잖아요. D에서 왔으니까 다시 D로 back해서 D에서 안 가본 데 있죠. I 얘가 7. 그 다음에 여기서 G를 갔는데 G는 이미 방문했으니까 필요 없고 더 이상 I에서는 할 게 없어서 끝. 8 back D로 back하고 그 다음에 D의 입장에서는 G도 가봤고 I도 가봤고 다 가봤잖아요. 더 이상 할 게 없으니까 9 온대로 back F F에서 안 가본 데 뭐 있죠? H 안 가봤죠. H 가서 그럼 방문했으니까 얘가 10. 그 다음에 H에서 G로 가보려는데 G는 이미 갔고요. 그래서 더 이상 갈 데 없으니까 11. 다시 F로 back. F에서 더 이상 갈 데 없으니까 끝났고 12. 그 다음에 B에서 왔죠. B로 back. 그 다음에 B도 더 이상 갈 데가 없죠. H는 이미 방문이 돼 있고 그래서 여기는 12 맞나? 12. 그 다음에 여기 13. 그 다음에 다시 돌아왔는데 아직 여기 A에 들어왔는데 C 안 갔죠. C, 14. 그 다음에 여기서 더 이상 갈 데가 없으니까 15. 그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16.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뭔가 pre와 post time을 작성을 했는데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topological sorting은 뭐겠어요? Topological sorting은 뭐냐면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죠. 가장 먼저 post time이 작은 거 뭐냐면 지금 여기 6이죠. 6. G의 post time이 6이에요. 가장 먼저 끝나요. 가장 먼저 끝난다는 건 뭐죠? 가장 먼저 끝난다는 거는 이 G 노드 입장에서는 나갈 엣지가 전혀 없기 때문에 받기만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G의 노드는 topological sorting의 순서에서 가장 마지막에 있어야 돼요. G. 받기만 하는 거니까 모든 것들이 다 끝나야지만 내가 그걸 받아서 몇 개 중 그 중에서 몇 개를 받아서 일을 끝나는 거잖아요. 그리고 내가 다 했다고 해서 넘겨줄 게 없잖아. 그러니까 post time이 제일 먼저 끝나는 그 노드가 topological sorting에서 가장 나중에 와야 돼요. G. 이게 6번이죠. 그쵸? 그 다음에 거꾸로 생각해서 6, 그 다음에 post time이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제일 큰, 아, 제일 작은 건 뭐죠? 8을 갖고 있는 I죠. I. I. 그 다음에 뽑고, 그 다음에 post time이 9가 8 다음으로 작은 값이죠. D. 그 다음에 post time이 가장 작은 값은 11, 그 다음에 H, 그 다음에 12, F, 그 다음에 13, B, 그 다음에 15, C, 16이 제일 크죠? A. 그래서 A, C, B, F, H, D, I, G. 맞죠? A, C, B, F, H, I, H, I, D, H, D, I, J, J, G. 그래서 post time이 빠른 순서의 역순으로 나열하면 그게 바로 그 DAG의 topological sorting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이걸 이제 A는 뭐예요? 이게 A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뭔가 여기서부터 시작했잖아요. 그러면 topological sort 상으로는 가장 먼저 등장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얘는 계속 전달을 해서 다른 과정들을 다 끝내는 거고 A는 가장 먼저 시작하는 거죠. 그런데 DFS를 이렇게 열심히 하고 결국 backtrack을 계속해서 모든 노드를 다 들린 다음에 마지막에 A에 돌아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보면 가장 먼저 시작하는 게 post time은 가장 늦단 말이에요. 모든 다른 것들이 끝나야지만 내가 끝난다는 거죠. DFS 순서상으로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post time이 가장 늦은 게 가장 먼저 시작하는 거고 가장 빠른 게 가장 나중에 끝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DAG의 topology sorting을 어떻게 한다고요?
DFS를 해서 pos time이 가장 큰 순서부터 나열하면 그게 topological sorting이 된다. Topological sorting 중 하나가 된다. Topological sorting이 만족하는 그 순서는 여러 개 있을 수 있어요. 그럼 여기 예에서도 두 가지가 만족되잖아요. 그 중에 아무거나 하나 알면 되는 거니까 DFS를 하면서 pos time이 큰 순서대로 나열하면 그게 topological sorting 중에 한 결과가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DFS도 DAG를 topological sorting 하는데 바로 적용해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